테마 묵상, 테마 극복의 기술. 다섯 번째 묵상, 받아들이고 평강을 발견하라. 묵상 구절 욥기 42장 1절로 3절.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룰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니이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마음은 상처만 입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은 치유도 됩니다. 그러므로 상실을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 중에 하나는 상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상실을 평온하게 받아들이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심지어 영적인 결정입니다. 며칠 사이에 소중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성경 속 인물 욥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욥이야말로 받아들임의 훌륭한 본보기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에 매우 솔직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모든 걸 믿고 맡겼습니다. 고통에 대한 욥의 수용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이어진 결과였습니다. 욥은 자신이 통제하고 해결할 수 있는 것과 그럴 수 없는 것 사이의 경계가 어디인지 알았습니다. 우리는 욥의 고난이 얼마나 오래 갔는지 알지 못합니다. 아마 적어도 몇 달은 계속됐을 겁니다. 어쩌면 몇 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고난은 결국 끝났습니다. 그것이 욥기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욥은 인내했고 기다렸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동시에 고통을 겪었고 불평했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는 공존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은 과거 속에 사는 것을 그만할 때가 됐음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이 현재를 받아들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오직 인간의 논리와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을 받아들여야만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슬픔을 수용하는 과정에 어느 단계에 있나요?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것 때문에 싸우거나 되돌릴 수 없는 것에 매달리고 있나요? 욥이 그러했던 것처럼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여러분 자신의 잘못 때문이라고 속삭이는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아니면 우주의 주권자는 잠시도 자리를 비우지 않으시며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조금만 진정하라는 천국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 저는 여러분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니며 서두르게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며 다스리신다는 것을 일깨우려는 것입니다. 계속하세요. 계속해서 믿으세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평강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또한 욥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축복을 다시 보게 될 것임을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